안녕하세요. 중국어가 필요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벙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병음과 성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음은 한어 밑에다가 영어 알파벳으로 표시를 해서 한어를 읽고 말할 수 있도록 하는 문자인데요. 그 병음은 우리말의 초성에 해당하는 성모와 우리말 중성과 종성에 해당하는 받침글자에 해당하는 운모가 있는데요. 성모는 스물한 개, 운모는 서른여섯 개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성조는 성모, 운모 모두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운모에다가 사용을 하는데 다행히도 운모 서른여섯 개 중에서 여섯 개에만 사용을 하, 하고 있습니다. 이 그 성조를 사용하는 운모를 기본 운모라고 하는데 기본 운모 한번 보실게요. A, E, I, O, U 그리고 마지막으로 U 위에 점 땡땡. 기억하시기 좋게 I, E, O, U 점 땡땡, I, E, O, U 점 땡땡 이렇게 기억하시면 쉽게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성조 네 개 기호 붙여서 같은 병음이라도 뜻을 다르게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어, 중국어의 완성은 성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기본 운모 여섯 개 발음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성조 한번 붙여서 또 연습 한번 해볼게요. A는 입을 좀 크게 벌리시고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좀 과장되게 크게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 중국어를 하실 때는 좀 자연스럽게 발음이 정확하게 어, 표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과장되게 한번 해볼게요. A는 아 소리가 나기 때문에 아, 아, E는 으어, 으어, I는 이, 이, O는 우어, 우어, U는 우, 우. 마지막에 점 두 개 있는 것은 위 소리와 비슷하지만 입 모양은 휘파람 불 때 그 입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위, 위 이런 소리. 자, 그러면 성조 한번 붙여볼게요. A에다가 성조 순서대로 일 성, 이 성, 삼 성, 사 성 붙이면 아 소리, 일 성은 가장 높은 솔 소리 잡으시면 되고 네 개의 성조 중에서 가장 높은 소리란 말입니다. 아, 아, 이성은 아, 아, 삼성은 아, 아, 사성은 아, 아. 이 가볼게요.
이는 으어 소리를 내기 때문에 발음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자꾸 연습을 하시면 잘 하실 겁니다. 자, 일성부터 시작할게요. 으어, 으어. 이성은 으어, 으어. 삼성은 으어, 으어. 사성은 으어, 으어. 아이는 위에 있는 점을 쓰지 않고 바로 성조를 붙이기 때문에 일성 표시하고 쓰고요. 이성도 마찬가지, 삼성도, 사성도 위에 점 쓰지 않고 성조 바로 표시합니다. 일성, 이, 이, 이성, 이, 이, 삼성은 이, 이, 사성은 이, 이. 오 해볼게요. 오는 발음이 우어. 자, 일성 순서대로 성조 다 붙였습니다. 일성부터 시작할게요. 우어, 우어. 이성은 우어, 우어. 삼성은 우어, 우어. 사성은 우어, 우어. 자, 유. 유는 우 소리 성조 순서대로 표시하고 일성부터 해보겠습니다. 우, 우. 이성은 우, 우. 삼성은 우, 우. 사성은 우, 우. 마지막입니다. 이제 유 위에다가 점 두 개. 우리 한국말의 위 소리와 비슷하지만 입은 휘파람 불 때 그 모양 그대로 유지하시고 발음하시면 되는데 이 발음도 우리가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많이 처음에는 힘드실 거라고 보는데요. 예, 짜요. 예, 파이팅. 자, 일성 시작해 볼게요. 위, 위, 이성, 위, 위, 삼성, 위, 위, 사성, 위, 위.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기본 운모 여섯 개와 그리고 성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연습을 해보았는데요.
힘드시죠? 예, 처음에는 다른 나라 말이기 때문에 힘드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영어만큼 필요한 중국어인 이 시대를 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것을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시작을 한 채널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